야, 이거 접시 어딨어? 접시 어딨어?
접시를 갖고 와야지.
<laughs> 지금 나왔어.
씻어야 돼.
지금 나왔다고.
아, 빨리 써야지. 뭐 하는 거야 이거?
<laughs> 아, 새우밥을 <laughs> 새우 개새끼야, 새우볶음밥을 만들어 오면 어떡해.
아니, 밥을 데워야지.
메뉴에 없는 걸 처만들어 왔어.
원은 진짜 더럽게 없었었는데. 그래도 원에도 있는 친구 있네. 이 친구.
어, 맞아. 어,
같은 캐릭터로는 안 되나 보네.
그래? 나 악어. 악어.
나 우리 할머니.
<laughs> 너네 할머니 그러지 말라.
아, 우리 할머니 요리 잘해.
야, 이 새끼 계속 뛰기만 해. 빨리 양상추 줘, 임마. 아이, <laughs> 야, 뭐해. 못 잡잖아.
<laughs> 아니, 이거 도마 옆에다가 친절하게 올려줬는데. 아우, 야, 근데 인터페이스가 되게 좋아졌다.
하는 게 어쩔 수 없을 거야. 아, 음식을 어디다 던져. 아, 뭐해. 하나밖에 안 쓰는데. 아니, 아, 뭐 하세요? 아니, 땅바닥에 위생상태 왜 이래, 여기. 너무 심하잖아.
근데 이게 동물이
에? <laughs> 뚝배기 맞춰버리기.
아니, 에임 보소? 야, 모든 재료가 다 거기 있어. 너만 하면 돼.
아니, 이거 그냥 나만 족빠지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위치가 잘못 걸리면 어쩔 수 없잖아.
빨리 양상추, 양상추!
양상추만 쓰면
야, 이거 접시 어딨어? 접시 어딨어?
접시를 갖고 와야지.
<laughs> 지금 나왔어.
씻어야 돼.
지금 나왔다고.
아, 빨리 써야지. 뭐 하는 거야 이거?
<laughs> 아, 새우밥을 <laughs> 새우 개새끼야, 새우볶음밥을 만들어 오면 어떡해.
아니, 밥을 데워야지.
메뉴에 없는 걸 처만들어 왔어. 아니, 새우볶음밥을.
여기 빨리 갈 거면 열로 가야 된다.
오, 오, 야, 오, 야, 오, 야, 뭐야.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! 오케이.
더럽게도 처먹는다. 만두 하나 내는데.
<laughs> 왜 손님들한테 뭐라 그래. 만두를 판에다 비벼 먹었나 보지. 감자 두 개.
아, 씨, 이 새끼.
감자, <laughs> 감자 빨리, 빨리, 감자 빨리, <laughs> 빨리, 빨리 감자 새끼야, 빨리 감자.
야!
야, 뭐해 임마. 메뉴 잘못 나갔잖아.
아, 뭐야, 이 병신아.
<laughs> 메뉴 잘못 나갔잖아. 빨리 빨리
접시 나갔어, 접시. 위치가 잘못 걸리면 어쩔 수 없잖아.
빨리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감자 줘 빨리.
야, 왜 나만 여기야?
감자, 감자 줘.
왜 나만 여기야?
<laughs> 감자 줘 빨리. 치킨 줘 빨리. 치킨 빨리. 치킨 줘. 뭐 하는 거야 빨리.
뭐야, 이거.
치킨 달라고. 치킨, 치킨, 치킨 빨리 빨리 빨리.
야, 왜 난 여기야?
<laughs> 빨리 빨리 빨리.
왜 내가 여기야?
정신 하나도 없어. 아니, 그 썰은 거잖아. 썰은 거잖아. 그 썰은 거잖아 이 새끼야.
미친 새끼야.
빨리 구워, 빨리 구워. 아, 그거 왜 버려 이 새끼야. 빨리.
아, 야!
면. 면. 면.
만져!
<laughs> 빨리 머쉬룸, 머쉬룸.
적당량만 줘, 적당량만.
아, 딱 정확히 준 거야, 정확하게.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다 내야 돼?
빨리 빨리 고기. 그래, 고기 다음 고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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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, 빨리 빨리. 파스타 주고. 아, 음식 쌓이잖아. 빨리빨리 할머니 빨리빨리 움직여, 빨리빨리.
말하는 싸가지 봐.
바빠 지금. 아, 고기 두 개 먼저 해야지, 고기 두 개. 아니 고기랑 다 볶으면 어떡해. <laughs> 너 처먹어 그거. 야이씨, 메뉴를 지 맘대로 빼. 오케이, 버섯 두 개 먼저 빼주고 그 다음 고기 두 개, 그 다음 버섯 한 개.
치워. 갖다 치워.
내가 메뉴 리딩 해줄 테니까 네가 메뉴 빼.
고기 두 개. 야, 버섯 두 개잖아!
아니 버섯 두 개 먼저 했잖아.
아, 버섯 두 개 지금 나갔지?
개새끼야, 왜 화내. 버섯 하나 먼저 가야지. 버섯 하나 고기 하나 빨리 먼저 해줘 빨리. 버섯 하나 고기 하나, 버섯 하나 고기 하나, 버섯 하나. 오케이? 아, 버섯 미안해, 그냥 던졌어. 네가 좀 썰었어. <laughs> 빨리 빨리 빨리. 버섯 나가고 고기 나가고.
와, 말을 못하겠다. 말을 못하겠어.
<laughs>
버섯이 썰어주지도 않았네.
잘못 던졌어. 잘못 던졌어. 잘못 던졌다고. 아, 오케이 오케이.
그래도 그릇!
방금 들었는데 이게 뭐냐고요? 아니 <laughs> 오버쿡드 요리 게임 하는데 정신 나갈 것 같아.
아, 미친놈아, 그릇!
찐감자에 아, 그래 나왔어.
그릇이 미친놈아! 그릇이 미친놈아!
<laughs> 시원해가지고. 야, 여기에 접시 두지 마.
이게 뭐라고 빡겜을 하게 됐냐.
여기 접시 두지 마. 가져가기 불편하단 말이야. 아, 나 설거지 해줘 빨리. <laughs> 아, 여기다 그릇 두지 말라고. 아니 여기다 뭐 두지 말라고. 불편하다고. 아, 진짜 개빡치네. 아, 진짜. 아, 어디가. 아, 그걸 <laughs> 개새끼야 뭐해.
몰라, 씨발, 내. 아, 빨리, 빨리, 빨리! 빨리, 빨리!
아씨.
빨리, 빨리!
아파. 아니야 고기? 봉쇄죠?
오!
설거지해 설거지. 뿜! 아, 개새끼야. <laughs> 고기 넣어야 되고. 아, 개새끼야 뭐하냐고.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. 그만해. 안 할 거야. 힘들어. 힘들어.
와, 이게 이렇게 됩니다.
아, 이거 너무 힘들어. 기절할 것 같아.